안녕하세요, 유얼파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헬로카봇 프론 경찰차입니다. 그것도 올스타. 네, 이번에 올스타라는 이름으로 프론이 다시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네, 정확히 올스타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그냥 헬로카봇 부제로 나온 건지, 아니면 새로운 시리즈인지, 아니면 예전에 그 황금특공대처럼 새로운 그런 그 한 그룹? 잘 모르겠어요. 컨셉인 것 같긴 한데 앞으로 천천히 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올스타라는 이름으로 해가지고 지금 프론 이후에 에이스도 지금 준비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뭐 공개된 정보에 의하면은 뭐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도금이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 네, 좀 많이 반짝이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지금 프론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투명으로 나왔는데 지금 에이스는 뭐 약간 도금 느낌? 네, 뭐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프론이 지금 투명 버전으로 나왔는데 이런 느낌이라면은 얘도 크리스탈로 빠져도 될 것 같았을 것 같은데, 네, 뭐 올스타라는 이름으로 나온 거 보니까 뭔가 그쪽으로 해서 계속 뭐가 출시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네, 아니었으면 그냥 크리스탈로 빠지지 않았을까요? 네, 일단 뭐 더 지켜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프론 경찰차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이랑 동일합니다. 기존 거랑 또 비교를 해드려야죠. 네, 제가 이 프론 경찰차도 몇 가지 종류를 가지고 있는데, 네, 이번에 나온 올스타랑 그 디자인이 똑같은 네, 페이스리프트 된 네, 프론 경찰차입니다. 뭐 이젠 뭐 옛날 거는, 옛날 디자인은 이젠 뭐 새로 뭐 출시가 될 수가 없죠. 네, 페이스리프트로 바뀌어버렸으니까. 지금 보시면은 외관 같은 경우에는 다 투명으로 바뀌었어요. 네, 투명으로 바뀌고, 네, 도색은 그대로 됐고요. 네, 바퀴 도색이 빠졌네요. 네, 오히려 검은색이 더 멋있죠. 그리고 지금 기존 프론 경찰차 같은 경우에는 네, 위에 지금 루프 쪽에 도색이 돼 있었는데, 이게 원래 투명 사출에다가 도색을 올린 거였네요. 근데 지금 올스타 같은 경우에는 네, 아예 도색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뭔가 네, 이 경광등만 없었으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느낌도 좀 드네요. 네, 전체적으로 네, 검은 컬러가 올라오니까 제가 볼 때는 또 괜찮습니다. 네, 아랫부분은 너무 투명이라 안에가 다 보이네요.
뒷부분도 다 동일합니다. 번호판이 없으니까 좀 이상한데. 네. 폴리스 이런 거 좀 빠져있긴 하네요. 네. 자, 이제 변신을 한번 시켜봐야겠죠? 네, 제가 이 프로는 변신이 좀 어려워요. 제가 카봇 중에서도 제가 제일 어려워했던 제품인 것 같아요. 지금은 많이 변신을 해봐서 괜찮은데, 로봇으로 가는 건 괜찮은데 자동차 모드로 다시 조립하는 게 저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계시겠죠? 저는 처음에 엄청 애먹었어요. 잘 못해가지고. 네. 할 때마다 까먹습니다. 로봇 모드로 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어차피 로봇이 어떻게 생긴지 아니까 그냥 하면은 잘 하는데, 로봇에서 자동차가 좀 까다로울 뿐입니다. 이게 초반에 등장했던 카봇들이 참 변신하는 맛이 있었는데, 조립구조가 뭐라고 해야지? 좀 적당히 복잡하다고 해야 되나? 요즘 카봇들 보면은 엄청 쉬운 것도 있고 원터치도 있고, 근데 그래서 빨리 싫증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초기 카봇들은 변신이 다 조금씩 복잡한 것도 있고, 네, 만만치 않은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글쎄요, 초반께 더 마음에 든다고 해야 되나? 일단 중요한 부위를 빼먹을 뻔했네요. 자, 뭐 빼먹은 거 없나? 제가 하다 보니까 막 빼먹더라고요. 바퀴를 접어야 되는데 안 접었다던가. 네. 그래서 또 영상을 또 처음부터 다시 찍기 좀 뭐해가지고 그냥 다른 영상에만 이제 제대로 변신된 거 쓰고 막 이러는데, 그때마다 댓글이 달립니다. 뭐가 안 돼 있다, 뭐가 안 돼 있다. 네. 빼먹은 겁니다. 옛날 구버전도, 네. 네, 변신을 여기 홈에 맞춰서 껴줘야 돼요. 아우, 이 프론은 1분 변신 조립 쇼츠 찍고 있는데 프론은 못할 것 같아요. 진짜 아예 시도도 안 해봤어요. 실패할 것 같아서. 실패할 것 같아서가 아니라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잘 빠지죠, 오늘따라? 네, 일단 뭐 로봇 모드로 변신을 했습니다. 일단은 네, 상체 같은 경우에도 예, 투명으로, 네, 투명이네요. 투명. 좀 어두운 투명이라서 투명처럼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네, 투명입니다. 투명으로 가면서 네, 이런 배 부분에 도색이 다 빠졌고요. 가슴은 동일하고 도색, 얼굴은 네, 완전 똑같네요. 그리고 뭐 다리 부위 같은 경우에는 네, 불투명으로 갔고, 예전에 도금인가요? 네. 이런 부분들이 그냥 도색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반짝임이 부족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 도색이 지금 빠져 있고요. 나머지는 네, 큰 차이는 모르겠어요. 뒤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창 쪽에, 루프 쪽에 도색이 빠지다 보니까 네, 자연스럽게 네, 검은색으로 바뀌었는데 개인적으로는 검은색이 더 마음에 듭니다. 정면도 가슴 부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오히려 차량 모드 때는 약간 투명해가지고 차가 좀 어색했었는데 네, 변신한 모습을 보니까 오히려 로봇 모드에서는 네, 괜찮네요. 네, 투명 파츠들이. 아, 역시 클리어는 로봇 모드에서 멋있죠? 네. 그 프론 경찰차 같은 경우에는 네, 원래 기본 무기가 프론 같은 경우에는 있어요. 네. 쌍권총. 근데 이 카봇의 특징이 무기가 다 수납이 되잖아요. 근데 프론 경찰차 같은 경우에는 네, 무기가 추가로 또 들어있습니다. 얘네는 이제 자동차에 장착이 안 돼요. 카봇은 원래 무기가 다 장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자동차만 들고 나가도 무기까지 다 딸려가게 되어 있는데 프론 경찰차만 이게 따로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에이스도 있구나. 레스큐. 그래도 얘는 두 개입니다. 네.
그리고 얘도 한번 장착을 해주고, 얘는 동일해요. 똑같아요. 버전이랑. 얘는 뭐 잘 아시죠? 네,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방패를 들었다면 네, 진압봉, 네, 이런 모드로 해야죠. 네, 경찰 컨셉을 잘 살린 무기 같습니다. 방패와 네, 진압봉. 버튼 누르면 소리도 나고요. 네, 그 버전도 동일합니다. 네, 무기의 차이는 없어요. 똑같습니다. 네, 이렇게. 자, 그러면은 프로는 항상 어려운 거니까 자동차 모드로 한번 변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정말 문의 많이 주시거든요. 조립. 근데 이게 딱 핵심만 알면 돼요. 다른 건 없고요. 일단 뭐 이거 앞에 앞유리 이렇게 돌려주는 거, 뭐 꽂아주는 거, 네, 이거는 핵심이 아닙니다. 이 핵심이 뭐냐? 허리예요, 허리. 이 허리가 이렇게 되는 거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게 핵심이거든요. 이 상태에서 암만 뭐 변신을 하려고 해봤자 안 돼요. 요거예요, 요거. 허리. 예. 허리가 중요합니다. 이 허리를 이렇게 보시죠. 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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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예. 이렇게 하면 다 한 거예요. 이 모양을 못 잡아가지고 조립을 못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만 하면은 이제 막 쑤셔 넣으면 됩니다. 저 허리 부분 때문에 엄청 고생했어요. 잘 몰라서. 제가 또 설명서 잘 안 보거든요. 다른 분들도 프론이 이 허리 부분 때문에 조립이 어렵다는 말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뭐 허리만 하니까 뭐 팔 접어서 꽂아주고, 네, 뭐 위에 해주고, 네, 뭐 위에 뭐, 네, 정위치 시켜주고, 네, 위에 꽂아주고, 네, 이거 이렇게 이렇게 밀어주면서 조립. 그래도 어휴, 간단하죠? 아, 이거 처음에 익숙해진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
저도 힘든데, 네, 다른 분들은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네. 네, 허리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만 만들어주면은 자동차 모드로 가는데 어렵지 않게 다시 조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헬로카봇 프론 경찰차 올스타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올스타 버전은 에이스인데 에이스도 최대한 빨리 구매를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론 경찰차 같은 경우에는 리뷰가 좀 늦었네요. 네, 출시한 지 좀 된 것 같은데, 이게 출시했다는 걸 잊고 있었어요. 나중에 알았어요. 빨리 구매하려고 했었는데, 왜 단골 사장님께서 얘기를 안 해주셔가지고 들어왔으면 들어왔다. 항상 신제품이 들어오면은 빨리 전화를 주시거든요. 그럼 바로 가가지고 구매를 하는데 연락을 안 주셨습니다. 에이스는 제가 그래서 빨리 연락을 달라고 했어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